연속하는 세 개의 두 자리 수를 곱해서 나온 값이 사천, 몇백, 몇십, 육이었대요. 맨 앞자리와 맨 뒷자리를 알려줬네. 일의 자리 숫자가 육이래. 이걸 가지고 한번 힌트를 찾아보죠. 연속하는 수니까 일의 자리 숫자들이 연속해야 되잖아. 그쵸? 그러면 영, 일, 이 해서 순서대로 내가 숫자들을 다 써볼게. 일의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거, 연속한 거 세 개가 도대체 무엇일까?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구 다음에 영 다음에 일 이런 식으로 될 거 아니야. 자, 그러면 세 개 영, 일, 이 이랬다 봐. 그럼 곱하면 무엇이야? 영이겠죠. 그 다음에 일, 이, 삼 이러면 이, 삼은 육이 되겠죠. 이, 삼, 사 이러면 육, 사, 이십사가 되겠죠. 선생님 지금 줄 딱딱 맞추고 있어. 이, 삼, 사 했으면 가운데 수 밑에다가 사를 써줬어. 그래야 나중에 너네들이 찾을 때 헷갈리지가 않아. 봐봐. 이, 삼, 사 했지. 그러면 삼의 가운데다가 사를 써줬다고요. 그 이, 삼, 사를 곱했을 때 나오는 일의 자리를 나중에 아, 내가 사라는 수를 원했어. 그러면 찾기가 쉽잖아. 그래야지. 자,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사였고요. 그 다음에 뭐야? 음, 이, 삼, 사 있지. 뭐 할 차례야? 삼, 사, 오 했어요. 삼, 사, 오 했으면 사, 오, 이십에다가 삼 곱하니까 영이네. 음, 이런 거는 상식으로 알고 있어야 되죠. 오가 끼면 이거는 영 돼. 왜? 오 앞뒤에는 짝수가 있잖아. 오 곱하기 짝수는 영으로 끝나죠. 사, 오, 육 얘도 영이 되겠습니다. 오, 육, 칠 얘도 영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이야. 오가 꼈으면 영이야. 오 끼고 세 개의 연속하는 수를 곱했어. 자, 그 다음에 뭐 할 거야? 오, 육, 칠 했으면 이제 육, 칠, 팔 할 차례죠. 육, 칠, 팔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육, 칠에 사십이, 이, 팔에 십육 됐네요. 그 다음에 칠, 팔, 구 할 차례야. 칠, 팔, 구는 칠, 팔에 오십육, 육, 구, 오십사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팔, 구, 영, 영 들어가면 영이네. 구, 영, 일, 영이네. 그 다음엔 다시 영, 일, 이가 되겠죠. 자, 이거 패턴이네. 음, 패턴이야. 육은 어디서 나옵니까? 맨 끝자리가 육이잖아, 지금. 어디서 나와? 여기랑 여기. 그거는 일, 이, 삼을 곱했거나 아니면 무엇을 곱한 거야? 육, 칠, 팔을 곱한 거야. 그렇죠. 아하, 그러면 연속하는, 어, 연속하는 세 개의 두 자리 수잖아. 그게 뭐냐? 뭐냐 하면 몇십 일, 몇십 이, 몇십 삼 이렇게 곱하든가 또는 몇십 육, 몇십 칠, 몇십 팔 이렇게 곱한다는 소리야. 앞자리만 알면 되겠어. 그쵸? 앞자리는 똑같은 십의 자리 수겠지. 자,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돼. 이제 사를 가지고 생각해 볼 거잖아. 사. 만약에 있잖아. 십 곱하기 십 곱하기 십 했어.
그럼 뭐야 이건 천이지. 사천보다 천. 그럼 작네. 이십 곱하기 이십 곱하기 이십 하면 무엇이야? 팔천이야. 아하, 이십 곱하기 이십 곱하기 이십보다는 완전 작겠구나. 우리는 지금 사천이잖아. 그러니까 팔천이잖아. 천과 팔천의 사이에 있잖아. 그러면 앞자리는 반드시 뭐라는 거야? 십이라는 거야. 이건 쉽죠 이제. 아, 그러면 곱셈 세 개만 해보면 되겠네. 어, 곱셈 두 개만 해보면 되겠네. 십일, 십이, 십삼 곱한 거 한번 해보고 얘는 천칠백십육입니다. 십육, 십칠, 십팔 곱한 거 해보고 사천팔백구십육입니다. 아, 그럼 답은 무엇이야? 답은 바로 사천팔백구십육, 사천팔백구십육 해서 연속하는 세 자리를 어? 구하여라. 연속하는 세 수를 구하여라. 연속하는 세 수 뭐야? 십육, 십칠, 십팔 이렇게 하면 답이 되겠습니다.